자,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이천십칠 학년도 아까 설명에 이어서 계속 할 건데, 이제 에, 조언, 공부에 대한 조언이에요. 지금부터 하는 거는 이대로 꼭 지켜라가 아니라 참고하실 부분입니다. 왜라고 하냐면 공부하는 스타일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스타일을 찾아가는 게 가장 중요해. 그 다음에 자기 스타일 찾아가는 동안이 많이 걸려도 괜찮으니까 자꾸 계획 세웠던 것을 실천 못하고 어, 수정한다고 해서 마음 상하거나 괴로워하지 말고 그냥 어, 바꾸고 또 바꾸고 하면 됩니다. 그 매년 미술교사 탄생합니다. 그죠? 근데 이제 언제가 여러분 때가 되느냐의 관건이거든. 그래서 어, 많은 노력도 필요하지만 이왕이면 최단기에 되자. 빨리 가자. 어, 이왕이면 어, 그런 겁니다. 학습 계획 수립, 요거는 주간하고 일일 학습, 그 다음에 월간 이렇게 짜는데 제일 중요한 건 자신에게 맞는 공법 찾아야 돼요. 쉽게 얘기해서 오전에 공부 잘 되는 사람, 그 다음에 새벽에 공부 잘 되는 사람, 그 다음에 그 남자 선생님한테 물어봤더니 어디서 공부하냐고 물어봤더니 자기는 도서관에서 한대요. 도서관. 도서관 열람실 있잖아요. 뻥 뚫린대. 왜 그러냐 그랬더니 그동안에 독서실에서 공부했는데 독서실 공부하니까 앞에 막혔지 뒤에 막아주지 하니까 어, 자기는 책을 폈을 뿐인데 손은 이렇게 게임하고 있고 딴짓하게 되더라 이거지. 안 되겠대. 그래서 자기는 열람실 이렇게 좀 더 있는 데서 한다 이거야. 그게 자기 스타일 맞춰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야 돼요. 그런데 공통점은 있습니다. 뭐냐면 반복이에요. 반복. 복습과 반복을 계속하는 거야. 계속. 무한 반복이야. 무한 반복. 무한 반복. 어, 제가 한번 탁 집어서 물어보면 탁 대답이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뭐 옆에 사람 안 들리게 하셔도 좋아요. 선생님 전화번호. 그래도 비교적 빨리 나오네요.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면 자기 전화번호 외웠어요. 근데 자기가 자기한테 전화 안 걸잖아. 그러니까 익숙하지 않으니까 물어보면 대체로 열 명 중 아홉 명이 하면서 봐, 어? 이렇게 돼요. 외운 건데. 그죠? 외운 건데. 그런데 자기가 늘 쓰는 전화번호 있잖아요. 그죠? 어, 어떤 거든. 선생님은 늘 쓰는 전화번호 뭐가 있을까요? 그냥 뭐, 얼른 생각나는 전화번호.
뭐 어떤 그런 거 있어. 어떤 거, 뭐 예를 들어서 그걸 우리가 통칭 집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늘 쓰는 전화번호니까 집 전화번호 그러면 툭 나온단 말이에요. 요게 공통점은 외운 거야. 외운 건데 차이점이 뭐냐면 늘 쓰지 않는 익숙하지 않음, 늘 쓰는 익숙함 요거예요. 요거를 시험으로 바꿔주면 아, 나 외운 건데 어, 어, 생각이 안 났어. 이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시험장 딱 가서 아, 이거 착착착착 쓰도록 익숙하게 나오도록 무한반복해야 되는데 한 번 외운 걸 딱 집어 치워놓으면 분명히 외웠는데 이게 인출이 잘 안 되는 거지. 그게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무한반복. 습관처럼 인출이 되도록 해야 돼요. 그렇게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음, 그 다음에 긍정의 마음, 어, 이게 상당히 의미가 그렇게 중요한 건데 생활에서야 어찌됐든 개인 생활이야. 개인 생활이 어찌됐든 간에 시험 목표로, 공부 목표로만큼은 어, 긍정의 마음을 가져야 돼요. 밖에서야 뭐 어떻게 하더라도 그건 자기 개인 생활이고 개인 성격이고 대신에 공부, 공부하면 돼. 하자. 어, 난 될 거야. 하자. 이런 긍정의 마음도 있어야 돼요. 꼭 그게 필요해요. 그래야 공부가 좀 재밌고 쉬워져요. 짜투리 시간 활용하시고 그 다음에 포스트잇 단어장 이런 거는 기본적인 거죠. 늘 하는 말이에요. 늘. 그 다음에 다양한 학습 방법을 계속 그래서 바꿔보세요. 일월 달에 자기 공부 바꿔봐. 자꾸. 집중 잘 되는 시간 반드시 찾아내고. 그러려면 이런 정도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일월 달에 이건 배포를 해줄 테니까 어, 뭐 공부를 하던 안 하던 혹은 선생님 수업을 듣던 안 듣던 관계없이 아무나 오세요. 오시면 요걸 이 표를 줄 거예요. 주면 에, 아침 일곱 시부터 전 새벽 두 시까지 시간 돼 있고 어, 일주일 다 돼 있어요. 그러면 솔직하게 자기가 공부한 걸 적는 거지. 공부한 거를. 그러면 지금 이 사람은 대체로 이렇게 노란색 공부 쭉 했다. 그죠? 이렇게 쭉 해서 빈 시간들이 뭐 좀 놀거나 어, 행방불명이거나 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어쨌든 쭉 공부를 했어요. 이렇게 꾸준하게 하는 게 중요해요. 근데 자기는 이렇게 꾸준할 것 같죠? 근데 막상 작성을 해보면 이렇게 돼요. 막상 작성해보면. 이유는 다 있어요. 뭐 씻고 학원 갈 준비, 뭐 실기학원 가서 공부 안 했고, 뭐 또 씻고, 뭐 맨날 이렇게 씻고, 뭐, 뭐 어디 가서 뭐 집 도착해서 쭉 휴식, 유유, 뭐 점심 먹고 스트레칭 뭐 두 시간. 청와대야, 청와대. 점심 먹고 스트레칭 두 시간씩이나 해. 저녁 먹고 한 시간, 휴식 한 시간, 뭐 이렇게 또 놀았어요. 뭐 이렇게 됩니다. 쭉 이거 공부 안 하고, 근데 공부했다, 나 늘 해요. 일주일 내내 해요. 하는 사람들이 이래, 이래요. 이건 기록을 해봐야 알아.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공부를 하겠다는 거냐?
요, 요렇게, 요런 정도 바람직하다고, 요렇게. 요렇게 공부하는 게. 그래서 어떻게 됐게? 정신 차리고 합격했어요. 요 한마디 가지고. 너 공부를 하겠다는 거냐, 지금? 정말이에요. 합격생 거예요. 그러니까 합격생도 이렇게 논 적이 있다. 어, 희망을 갖자. 어. 하지만 이렇게 놀아서는 머리 끄댕이 잡힌다. 어. 그 일일 학습. 하루 네 시간 이상 꾸준히 해라. 네 시간 이상 열두 시간. 공부 시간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 하는 게 중요한 거지. 주간 계속 복습하는 거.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 저 만납니다. 교육학은 일주일에 두 번 만나요. 교육학은 일주일에 두 번 만나고 저는 한 번 만나요. 교육학은 오전에만 만나거든요. 보통 교육학이 오전에만 해요. 열두 시나 한 시쯤 끝나요. 길게 하셔봐야 두 시, 두 시쯤 끝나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거를 월화 하시잖아요. 저는 아침 아홉 시 반부터 저녁 한 네 시 이렇게 가니까 이틀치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일주일에 한 번 딱 해. 그거를 내내 복습하는 거예요. 내내. 내내. 그리고 다음 주에 와서 새로운 거 또 배우고. 그러니까 일주일 복습해야 돼요. 매일 손에서 책 놓지 않아야 돼요. 할 수 있습니다. 가능해요. 졸리면 어떻게 한다? 베고 자면 돼요. 어떻게든 들고 다녀. 어떻게든. 어떻게든. 그 다음에 집중하는 거. 끊이지 않게 하는 거. 음, 서브노트는 꼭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서브노트를 꼭 만들 필요는 없어요. 서브노트 만들다가 손만 가지고 짜증나고 어, 책 버리고 막 이렇게 되거든요. 서브노트 만들지 말되 워낙 그 전에 공부했던 사람들 만들었던 사람들이 많고 어, 그 다음에 뭘 좀 해야 공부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성격이 있어요. 그럴 경우는 만들어야 되는데 서브노트는 그야말로 서브노트여야지. 서브노트를 만들다가 만들다 보니까 어느새 책이 돼가고 있어요. 그러면 그건 잘못된 거야. 왜냐하면 자꾸 문장을 쓰거든. 그래서 책 보고 베끼는 거야. 그러면 안 되고 그 안에 있는 키워드만 딱 뽑아내고 그래서 키워드만 써서 자기는 보면 이거 뭔지 알 수 있는데 남들이 보면 이거 뭐, 뭘 쓴 거야? 이게 뭐야? 이렇게 되는 것이 서브노트예요. 남들이 봐서 이해하고 읽을 수 있는 건 서브노트가 아니에요. 그리고 그런 건 쉽게 없어져. 없어. 주인이 바뀌어 있어. 남들이 봐도 이해할 수 있으니까. 그런 일 비일비재예요. 어. 그렇게 되고 그런 거 공부가 안 돼. 그 시간에 외워버리는 게 나아. 그러니까 서브노트 방식은 만약에 만들게 되면 어, 저한테 반드시 한번 검토를 받아서 아, 이렇게 하면 돼? 안 돼? 하고 어, 갔으면 좋겠고 일단 안 만드는 게 좋겠다. 서브노트는. 안 만드는 게 좋겠다. 만들더라도 문장이 누가 읽어도 읽힐 수 있는 문장이면 안 되고 그거 확 줄여서 키워드로만 들어가는 게 좋겠다.
단어장도 안 만들어도 됩니다. 단어장도. 그런데 단어장 같은 경우는 나중에 도움이 많이 돼요. 들고 다니면서 얼른 찾아볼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요거는 각자가 판단해 봐서 꾸준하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꾸준하게. 어, 만들어서 성공한 사람들도 많고, 만들다 짜증나서 버린 사람도 많고 그래요. 그러니까 자기 스타일이 맞아야 돼. 그러나 어, 서브노트가 중요하냐, 단어장이 중요하냐, 그럼 저는 단어장이라고 얘기할 거예요. 그 단어장 먼저 만들어 보는 것이 예, 좋을 것 같아요. 단어장 먼저. 어, 영어 단어장 같은 거 아시죠? 그죠? 어, 그런 것들. 일종 이런 것들 말하는 거예요. 크기는 상관이 없어요. 서술형이니까 좀 더 큰 것도 상관없겠죠? 어, 영역별로 이렇게 묶는 거. 그래서 넘겨서 어, 주제 나오고 뭐 그 뒤에 뭐 답이 나오든지 뭐 그런 형태. 아니면 넘겨서 단어랑 답이 이렇게 한 페이지에 있게 하든지, 그건 방식은 만들어 보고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보고 한번 실패해 보고 자기 것만 갖고 있어야 되는 거야. 음. 그런데 공부를 많이 하면 단어장이 필요할까? 쉽게 얘기해서 제가 단어장 갖고 있을까요? 안 갖고 있어요, 저는. 안 갖고 있거든요. 전 단어장 필요 없어요. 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좋은 공부에서만큼은, 성격이 워낙 개판이라서 어, 그냥 공부에 대해서만큼은 어, 롤 모델로 보시면 되죠. 전 단어장 안 만들어요. 대신에 손이 여기가 이렇게 다이아몬드처럼 해가지고 좀 볼펜을 쓰거든요. 말랑말랑 볼펜 말고 모나미 볼펜, 딱딱한 거. 그래야 뭐 여기가 찌릿찌릿하고 아프면서 내가 공부하는 느낌이 나요. 저. 어. 그리고 어, 그거 막 다 써서 심이 안 나오면 휴지통에 팍 버리는 그 기분. 어? 볼펜 한 자루에 다 썼다. 그런 게 성취욕이 생기거든요. 어. 그 단어장 저는 안 만들어. 그냥 외워버리지. 그렇게 됩니다. 하여튼 자기 성격대로 가는 거야. 그러나 그러나 우선 필요한 건 단어장이니까 일단 일, 이월 달 한번 만들어 보고 개별로 판단해 보자는 얘기지. 아시겠죠? 음. 이거는 단어장을 만들 수 없는 성격이야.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책에다 다 해서 책에다. 책에다 이렇게 막 붙인 거지, 이렇게. 이것도 일종의 이 사람한테 단어장이 되는 거예요. 문제는 이 책을 다 들고 다닐 수 없다는 거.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계속 도서관이나 독서실에 앉아서 막 책만 봐야 되는 스타일들 있죠. 그리고 자기 고집대로 가고 어떤 형태로도 괜찮아요. 책에다 붙이고. 그러니까 책을 다 보유하고 있다. 그 다음에 그래서 늘 눌러 앉아서 볼 수 있다. 이럴 경우는 가능한 거지. 어쨌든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단어장 만들기가 싫다는데 뭐 어떻게. 책에 다, 다 있어. 막. 뭐 다 온갖 그냥 보면 총 칼라야. 막.
음, 스터디는, 스터디는, 어, 오십일 퍼센트가 스터디를 해서 성공하고 사십구 퍼센트가 실패합니다. 반반이에요. 반반. 첫 번째, 스터디를 통해서 내가 많은 걸 누려야지, 배워야지, 어, 많이 도움을 받아야지. 그러면 그 사람은 실패합니다. 스터디를 내가 리더를 해야지. 그러면 그 사람은 실패합니다. 리더가 대체로 누가 하냐면 재수, 삼수, 사수, 장수생이 리더를 하거든요. 그럼 장수하는 이유가 있어요. 좀 잔인한 얘기지만 분명히 그 사람 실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운이 없어. 어, 근데 운을 뛰어넘을 실력을 쌓아야 되는데 에, 그렇게 쌓으려면 어, 조금 더 공부에 매진하거나, 그죠? 자기가 갖고 있는 고집을 좀 버리거나, 여기서 말하는 고집이란 이 영역에서 이건 나오겠지라고 하는 고집이 생겨요. 공부를 하다 보면. 아, 이건 안 중요해. 내가 모르거든. 이런 고집이 생겨, 이런 걸 버렸을 경우는 그 다음에 잘 되는데, 그렇지 않을 경우는 계속 고집이 되니까, 어, 장수를 하게 돼 있어요. 근데 이런 분들이 리더를 해요, 보통. 보통. 그렇게 되면 방향이 계속 엇나가는 거야. 모여서 계속 한 한 시간 수다 떨고, 어, 계속 흉 보고, 뭐, 뭐 먹고, 어, 뭐 할 거 한 삼십 분 얘기하고 이제 헤어지는 거죠. 근데 이제 그 사람은 스터디 가는 게 그렇게 재밌어. 재밌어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그날만 기다려지는 거예요. 그렇게 돼요. 이거 현실입니다. 어, 실제로 그런 사람들 아주 많아요. 어, 좀 가슴 아픈 이야기고 속상한 이야기예요. 그런 사람들이 빨리 그 틀을 벗어야 돼. 왜 못 벗냐면 임용 공부가 힘들거든. 혼자 하는 마음의 싸움인데 그걸 벗기가 힘들어요. 빨리 벗고 자기 생각 털어버리고 다시 처음부터 영역별로 이렇게 해야 돼. 칠수 만에 합격한 자랑하는, 어, 남자 선생님이 있었어요. 어, 여기서 비행기 타고 가야 되는 동네에서 근무하고 있어요. 어, 요, 요번, 요번 연도 작년인가 요번인가 합격하신 분이에요. 어, 그분이, 어, 오 년째인가 육 년째인가 그동안 쌓아놓은 자료가 얼마나 많겠어. 그거 다 버렸대. 다 버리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되더라. 그런 사례가 두 명이나 있어요. 두 명. 두 명. 제가 가장 아끼는 저 조교했던 남자 선생님이 있어요. 그분도 칠수인가 그랬어요. 조교가 칠수니까 좀 그런데. 근데 대한민국 최고야, 실력은. 어. 맨날 저한테 혼났어요. 맨날. 그렇게 생각이 돌덩이처럼 딱딱하니까 뭘 받아들일 수가 없지. 좀 스폰지처럼 되어야 뭘 받아들이지. 생각이 딱딱한 거예요. 이 영역에서는 이게 중요하잖아요? 이거, 이거 나올 것 같아요. 어. 이거 저 하고 있어요. 내가 봤을 때 이거 아닌데? 어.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거 아닌데 그럼 선생님 그래요? 그럼 어떤 거 할까요? 이렇게 나오는 게 스폰지죠. 이상한데? 뭐 이러고 가버려요.
그건 돌이 되는 거야. 뭘 안 받아들이거든. 자기 생각이 단단해지는 거야. 자, 이제 스터디 얘기가 다 길어졌는데, 이제 그런 경우들이 스터디가 실패하는 거예요. 그래서 스터디는 일단 자기가 남한테 도와준다 개념으로 가야 되고, 자기가 리더하지 않고 그냥 따라간다 개념이고, 스터디가 주가 되면 안 돼. 어떤 선생님, 어떤 강사님 수업을 듣더라도 그 강사님 수업이 중심이 되고 스터디가 보조적인 역할을 해야지. 스터디, 일주일에 스터디만 기다려. 그럼 일단 벌써 문제가 생긴 거야. 병원에 가봐야 돼. 어? 그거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스터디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그러니까 스터디에 목숨 걸지 말고 복습에 목숨을 걸어야 돼. 그런데 잘 되는 스터디는 복습을 하게끔 이렇게 운영이 되잖아요. 그럴 때 시너지가 생기는 거지. 그래서 일단은 첫째 주에 개강할 때 희망하는 사람에 한해서만 짜줄 겁니다. 희망하는 사람에 한해서. 그 다음에 알바를 하고 있는 사람 구분하고, 그 다음에 초수, 재수 구분하고, 왜냐하면 비슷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추구하는 바가 비슷한 사람끼리 이렇게 묶어서 짜주되 상태를 딱 봐서 이건 아니다 싶으면 바로 깨야 돼요. 어, 그리고 괜찮겠다 싶으면 계속 희생을 하는 게 좋아. 자기 주장하지 않고. 왜 그러냐면 자기가 주장하는 건 시험에 안 나와. 어, 남이 얘기하는 것들, 아 그래 그래, 어, 뭐 이런 것들 다 들어보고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어쨌든 이럴 때는 짜줄 거예요. 잘 맞으면 분명 효과 있습니다. 근데 잘 되는 사례보다 안 좋은 사례가 있다는 거 알고 해야 되고, 어, 이 번 시험, 이렇게 유형이 이러한 시험들은 다시 얘기하지만 봐봐요. 스터디 때 시간적 세이브를 갖게 돼요. 예를 들어서 요번에 아르테 포베라가 나왔는데 아르테 포베라 도판을 내가 찾아야 되겠다. 그럼 내가 혼자 도판 찾을 때 얼마나 많이 걸리겠어, 시간이. 시간 막 아깝잖아요. 아, 아까워요. 어, 그런데 네 명이 스터디를 하는데 아르테 포베라 찾아와 하면 네 명이 삼십 분 찾아서 한꺼번에 모아서 다 나눠 가지면 세이브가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스터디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그런데 스터디 필요 없다는 얘기 조금 전에 했죠. 봐봐요. 요번 시험도 마찬가지고 계속 임용시험의 최근의 경향은 도판을 몰라도 풀 수 있는 시험이에요. 문장으로 풀 수 있는 시험이에요. 주어진 지문을 읽어보고 해결할 수 있는 시험이거든. 그러니까 시간적인 세이브를 그렇게 요구하는 건 아니야. 과거 선택형 때는 시간적 세이브를 많이 요구했었어, 시험이. 사십 문항이었지, 선택형이지, 문장 읽어봐야지, 책 뒤지게 많이 봐야지, 막 이렇게 되는데 요즘 그렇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스터디에서 신중하게 생각을 하고 어쨌든 접근을 할 때 짜주겠지만 어, 어, 그 욕심을 버려서 이렇게 진행을 아주 효과적으로 가는 게 좋겠다. 음, 특별히 지도교수, 저 같은 사람한테 계속 스터디 점검을 받고 어, 어떻게 하고 있는지 확인받고 어, 이렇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어, 요게 지금 여러분들 직강을 수업을 들었어요. 지금 해설 강의를. 요걸 직강이라고 그래요. 인강은 이제 영상으로 듣는 거죠. 근본적으로 직강과 영상으로 보는 인강, 요 차이는 없습니다. 수업의 차이는 없어요. 근본적으로 수업의 차이는 없는데, 에, 그것도 역시 장의존형이냐 장독립형이냐에 따라 좀 달라져요. 음, 자기가 자기를 잘 조절할 수 있으면 인강도 괜찮습니다. 아, 그런데 조절이 안 될 경우는 인강은 어, 성공률보다는 실패율이 조금 더 많죠. 직강은 어떻게 해서라도 이렇게 따라오게 돼 있어요. 그리고 어, 조금 간지럽지만 제가 제 자랑을 좀 하자면 저는 가르치는 건 잘해요. 전달력이 좀 좋거든요. 그 우리가 이제 기독교적으로 얘기하면 달란트라고 그래요. 누구나 다 받은 어떤 그, 그 재능이라고 그러죠. 그죠? 각자의 재능이 있잖아요. 그죠? 어, 뭐 누구는 골프 잘하고, 그죠? 어, 누구는 뭐 운전 잘하고 이런 자, 재능이 있어요. 저는 그 지금 아이폰 식스 에스인가로 바꿨는데 정말 불편해 죽겠어요. 이거. 뭘 자꾸 뭐 하라고 그러고 자꾸 뭐 yes, no 물어보고 막, 막 정말 싫어요. 막 전기만 이러고 막 싫고. 근데 저는 그 공부 외우는 건 정말 잘해요. 어느 책에 딱 보면 아, 요거 몇 페이지에 있어. 그게 외워져요. 이렇게 탁착. 그건 재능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는 가르치는 걸 잘하거든. 그래서 제 수업을 들으면 잠깐 시작했는데 벌써 한 시간 지났어. 그렇게 돼요. 그러니까 직강생들은 집중이 잘 돼. 인강을 딱 들으면 들어서 시작 안녕하세요 하고 들은 순간 띵동 띵동 택배 와서 네. 또 어디부터 다시 했더라? 다시 또, 또 안녕하세요. 네. 뭐 또 전화 와서 또 카톡 울리지. 이래 버리면 이게 집중이 안 되거든. 이거를 과감하게 떨어버릴 수 있는 사람이면 인강을 들어도 돼요. 그래서 근본적으로 인강과 직강은 같아요. 같은데 서울 수업을 하는 거고, 어, 근데 고, 그런 차이가 좀 있다 하는 부분이고, 플러스 알파로 치자면 직강은 바로바로 질문 대답이 되죠. 그치? 그 다음에 선생님이 이렇게 확인하거든. 어, 눈빛 보니까 안 외웠네, 안 외웠어. 마음이 보여. 뭐 이렇게 하거든요. 인강은 그게 안 되죠. 카메라로 지금 야, 나 똑바로 앉아, 자자, 막 이렇게 안 되잖아요. 이게. 어, 그런 차이가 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직강은 우리 카페, 정샘 다음 카페가 있어요. 그 카페에 어, 직강 개강하는 순간 정회원으로 다 이렇게 예, 됩니다. 늘 하는 얘기지만 왜 그러냐면 제가 정시니까 무조건 다 정회원이에요. 요 상황에서 웃어줘야 되는데 인강은 티치스파가 있습니다. 티치스파. 티치스파가 관리를 해요. 왜냐면 인강은 수강이 언제인지 끝나는지가 제가 알 수가 없잖아. 이제 직강은 일월 개강하고 이월 종강하면 이제 등급이 바뀌거든요. 그렇게 수업하고 늘 연동돼서 바뀌는데 인강은 그렇게 할 수 없으니까 관리를 티치스파에서 해요. 그렇게 알아두시고.
어, 그 다음에 다음 카페, 그냥 미술 임용고시 하면 나오는 거 다 아시죠? 이거, 어, 이거 모르시면 간첩이에요. 어, 네이버 블로그도 있습니다. 어, 네이버 블로그는 주로 이제 그 기출문제에 대한 해설이 좀 많아요. 어, 요거는 우리 커뮤니티, 뭐 질문 뭐 이런 거, 뭐 그런 것들 좀 많고, 피씨 모바일 웹도 있고요. 모바일 어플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휴대폰, 휴대폰 꺼내세요. 꺼내가지고 정샘미술 검색을 해보세요. 어, 안드로이드도 되고, 또 뭐야, 아이폰도 다 됩니다. 정샘미술 치면 나와요. 그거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무료예요. 누가 먼저 검색하나? 누가 먼저? 누가 먼저? 와, 빛나는 저 엄지손가락. 어, 거의 빛의 속도로 누르고 있습니다, 지금. 있죠? 네, 그걸로 보면, 어, 거기서는 이제 주로 강의들, 어, 강의들을, 어, 주로 이렇게 볼 수 있도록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설명이 좀 덜 돼 있는데, 정규 강의 말고, 어, 정규 강의 말고, 이게 지금 인터넷이 되나 모르겠네. 정규 강의 말고 카페에 가보면 합격 특강 일오삼이라는 게 있어요. 합격 특강 일오삼. 우리 카페, 다음 카페 가보면, 어, 요번에 석탑 나왔잖아요. 시험 문제. 어, 그것도 영상으로 찍었던 부분이 또 나오기도 했었거든요. 문제풀이도 나왔지만, 합격 특강 일오삼은 그냥 무료로 볼 수 있는 영상이에요. 그걸 주제별로 제가 이렇게 가끔씩 찍습니다. 분장해서 방송 의상으로. 어, 어, 좀 재밌어요. 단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도서관에서 보시면 안 돼요. 갑자기 소리를 뻥 터져 웃다가 쫓겨납니다. 어. 그러니까 공부하다 힘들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주 핵심적인 내용을 재미있고, 어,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주는 그런 영상이 있어요. 이제 카페 보시면 합격 특강 일오삼이라는 게 있어요. 거기에 에, 이제 뭐 석탑, 불상 조각, 그다음에 이제 앞으로 계속 주제별로 계속 찍어 나갈 겁니다. 그건 무료이니까 그거는 카페에서 볼 수 있어요. 그렇게 해 나가겠습니다. 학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어, 저도 역시 노력할 겁니다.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처음부터 미술교육론 어떤 게 중요한지, 네, 그런 거 해서, 어, 수업 시간을 그래서 조금씩 줄여보려고요. 막 엄청나게 많이 해봐야 소용없고 지치고 그러니까 조금 더 쉽게, 조금 더 재미있게, 그리고 조금 더 짧게, 어, 그런 것만 하고, 필요한 건 길게 설명을 해야 되겠지만, 어, 일단 한번 들어보시면 알아. 어, 이해하도록 착 해드릴 거고, 그렇게 하도록 수업을 계속 조정하고 바꾸고 노력할 겁니다. 음, 항상 공부에 대해서만큼은 긍정.
어, 된다. 어, 해보자. 어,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선택을 잘 하셔야 되겠죠. 어, 주제 선택도 잘해야 되고, 그지? 선택 잘해야 되고, 영역 선택도 잘해야 되고, 그지? 또 선생님 선택도 잘해야 되고, 친구 선택도 잘해야 되고, 그렇게 해서 일 년을 잘 보내시면 내년에는 운조차 어쩔 수 없이 여러분 앞에 무릎 꿇도록 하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대답을 안 하네. 네. 그래요. 아마 여기 마지막 페이지 같은데. 음. 하여튼 열심히 해볼 테니까 힘내서 잘해서 내년에 정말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질문 혹시 있으세요? 없죠? 빨리 집에 가고 싶죠? 그죠? 네, 쉬우니까. 자세한 거는 또 어, 다른 시간에 이렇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시고, 어, 연구실은 이 층이나 일 층에 물어보면 되니까요. 뭐 물어보거나 궁금한 게 있으면 거기 가서 이렇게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시고 다음에 뵐게요. 다음 주에. 네.